자, 안녕하세요. 따봉TV입니다. 자, 드디어, 네, 시즌 8. 네, 이제 업데이트 소식이, 어, 들리고 있어요. 이제 브롤 토크부터, 어, 여기 나오고 있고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어, 시기 <laughs> 기사, LC가 나왔습니다. 나왔고요. 자, 지금 공개된 브롤로는, 어, 네. 시래기 기사, LC가 있고요. 또, 떡밥이 어, so 있어요. His... 네, 제가 이런저런 영상 uh, 이것저것 yeah. 봤는데 또 다른 the 뭐 the 신규 브롤러가 또 생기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가 조금씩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살펴봤어요. 네, 자세한 내용은 어, 제영상의 뒤쪽에 조금 보시면은 나오니까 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브롤터크 방송이, 네.. 이제 네, 나온지가 이제 and 한 이틀 됐어요 charged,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네.. AC에 대해서 분석도 해주시고 거기다가 이제 자세하게 어, super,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따로 부가적인 설명을 어.. 해드리기가 조금 네.. Enemy 네 enemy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보다 season, 차라리 제가 또 다른 어.. Uh, 내용을, 내용을 so 소개를 한번 살짝 네.. 시켜드리려고 네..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보니까 어우 <끄빵> 강남 스타일. And El Dragon. 있네요. 네. 그리고 네. 에메랄드 망루 엘드래고. 약간 분위기가 동화 적으로나니다 And we hear you. Now it's easier to 그리고 또30 네, 파워리그 30승 i n 는50승만 해야 되는데 이제 30승으로 줄었다 a g o o 굉장히 네, o t 네, Just b 요 c a u s e we can't do anything. We are 네, not going 네. 어, yes. to do 다 n y t h i n g But s o m e 어 h i n g similar. We a r 네, 1등하면 10점이 아니라 이제 10점 이상부터는 네, 적첫치할 때마다 네, 점수가 더 플러스 된다고 합니다. 네, 아마 티밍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그랬다고 하네요. 자, 드디어 나왔어요. 네, 클럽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원래는 클럽이 100명까지. 딱 아, 인원이 됐는데 네. 지금은 뭔가 또 업데이트를 하면서 네, 개발 중이라고 yet. 합니다 However, 30명으로 어, work, 줄인다는 we'll 얘기를 들었어요 네. 어, 이거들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So, 어, 1기부터 right, 1기, 2기, 3기 해가지고 30명씩 나눠가지고 이렇게 지정비를 해야 되는 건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play, 이런 do 부분은 do 제가 뭐 매니저 분들하고 so 네, we'll 네, 한번 상의를 해서 한번 네 좋은 방향으로 한번 네 진행하려고 have have 합니다 have 아직 확정된 날짜가 없대요 여기서도 슈퍼스에서도 확정된 날짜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업데이트 내용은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일단 30명을 하니까 네 기준으로 30명을 생각하고 있어야 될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메이 상자를 다 준호합니다. 네. 모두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어 브로스타즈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네, 즐기기 때문에, 어, 타, 어 다른 외국 사이트에서 제가 봤어요. 뭐 스킨, 또 다른 스킨이 저희가 몰랐던 그런 스킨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뭐 팔라딘, 뭐, 성기사부터 해가지고. 어, 아로마딜로, 네. 데릴 스킨도 생기는 것 같고. 거기다가, 네. 아, 요번에, 어, 콜렉트 스킨이 좀 많이 생긴다고 제가 페이스북에 광고해서 봤어요. 네. 한번 보시죠. 네, 다양합니다. 진짜. 빅뱅, 네. 붙여가지고. 자. 다양하죠. 라멘, 플레츠도 있고. <laughs> 이게 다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네, 그리고 또새로 신규 브롤러가 생긴다고 합니다. 네, 블리츠라는 네 신규 브롤러인데 어, 확실하지는 않은 거예요. 제가 한번 영상 보다가 있길래 한번 번역해봤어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뇌마스 뇌마스 다른, 아, 야구선, 어, 외국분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일반 뇌마스 공격, 특수 공격이 있는데, 뇌마스 공격하는 뇌마스 방식도 뇌마스 설명을 해 주더라고요. 정확하게 제가 뭐 해석은 하기 힘들지만, 일반 공격은 뭐 이렇게 쏘는 거, 그리고 궁은 뭐 던지는 거, 약간 뭐 링크, 네, 뭔가 드링크를 던진다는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에너지 볼트를 한 6개 정도 보내서 공격한다는 얘기도 있고. 네, 그쵸 폭발하는 전기로 네, 병을 충전한다. 약간 맥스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번 고, 맥스 고, 볼까요? 그렇죠. 약간 맥스도 몽키 네, 스킨 나오지만 약간 맥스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네. 한번 기대를 한번 해 볼게요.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떡밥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미스터 피자. <laughs> 네, 스킨이또 나오네요. 와, 역시. 거기다가 이제 서커스 콜트도 나오고요 거기다가, 네. 아, 코이 파이퍼. 네, 잉어, 잉어 비단, 비단 파이퍼. 야 이쁘네요. 네, 전통 의상같이. 그렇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자, 그리고 또 메가 상자가, 어, 새로 나온 메가 상자가 나오나봐요. 메가 상자 뜻이 아니라 뭐 랜덤 상자. 네, 보석 70개 주면은, 어, 뭐 랜덤으로 스타퍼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네. 거기다가 이제, 크로마틱 브롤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어, 기대가 됩니다. 거기다가, 메가 리코 스킨도 사야고, 아, 메가맨 약간, 네, 느낌이 납니다. 네, 메가맨 느낌도 나고, 네, 거기다가 또 다른 거 볼게요. 자, 또 새로 나온 브롤러가 있다고 떡밥이 나왔어요. 뭐, 팬아트 보니까, 이미 뭐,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살짝 정보를 보니까 약간 개발 중인 것 같긴 해요. 네. 그리고 한번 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디저트 로사 사망 로사죠 네 굉장히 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볼게요 또 뭐가 있는지 아또 메가 상자가 조금씩 바뀌는 그런 게 생길 수도 있다고 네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것 같아요 이거는 보석이 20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아, 이게 랜덤으로 스퍼를 줍는 것 같은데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야, 드래곤 플루 스파이크. 네, 용가의 스파이크. 네, <laughs> 이런 스킨도, 네, 나온다는 것 같고. 야, 셰프 프랭크도 생긴다는 것 같고. 자, 또 뭐가 있나요? 야, 크루즈 마스터 에드거. 네, 약간 항해사, 항해사 에드거. 네. 그런 느낌이죠. 자, 그런 스킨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일주일, 네, 데일리 기프트. 어 이렇게 약간 일주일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네 저희한테 어, 이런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자 제가 또 요, 보니까 어 여기에 네 콜트 핀이 보이는데 어 이런 핀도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어 굉장히 기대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